정골의학은 이제 1828년에 태어난 앤드류 테일러 스틸, A.T. 스틸이라고 이제 약자를 하는데요. 이분이 창시를 했어요. 이분도 이제 의사였다가 여러 가지 아픔을 겪으면서 가족을 잃고 그 당시 의학으로 치료를 못하고 자식들을 셋이나 본인이 의사인데도 다 죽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그때 당시 의학에 대한 한계를 어떻게 극복할 거냐 이런 것들을 고민하다가 이제 정골의학을 창시를 하게 된 거죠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화학적인 약물이나 이런 것에 의존하지 않고 자연적인, 또 인체를 국소적으로 보지 않고 전체적으로, 머리가 아프면 머리만 볼 게 아니고 그 원인이 어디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살펴서 하나의 인간으로서 살피고 또 수기치료라든가 이런 인체에 좀 더 비침습적인 치료를 위주로 해서 어떻게 하면 치료를 잘.